특히 고이트롤 빨리 신고해야지. 상대방에게 일부러 죽어주며 팀에.
탈리아 괜찮을 듯? 선픽으로?
아, 하기 싫은데.
선픽 중에 선픽 탈리아밖에 없잖아.
또 하기 싫은데. 아, 왜냐면 이게 일 픽이라서 여러분들 애니나 조이하면 카운터 맞아가지고.
음. 나도 선픽 레넥톤 굉장히 싫지만, 아 근데 왜 top mid가 계속 선픽임 이거? 개같네 매칭. 서포 새끼들 선픽 가능합니다 이런 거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님? 리얼 오픽 인권 올라가고부터 진짜 게임이 변질됐다니까? 내가 오픽이면 어? 아유 진짜.
탈리아라 꼴 받으신가? 아니, 리신이 나 물러 들어올 거고.
근데 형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리신이 나왔는데 킨드레드 박는 건 좀 무슨 생각일까?
그 갱 안 간다는 마인드지 일단.
얘는 뭐 발차기에 뭐 면역인가 혹시?
진짜.
왜 bottom은 투일 들까?
아, 개망했네. 저 새끼 왜 투일을 들고 있어? 한쪽이라도 바꾸지 빨리.
아니, 하나못해 그냥 원딜 배리어라도 들지.
내 팀 전적 심각하다고?
이게 급판, 이게 급판인가?
그런 판에 탈리아하면 이기지. 음.
top은 상대 찢을 예정. 걱정노. 나 승리에 전재산 박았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어수진이네?
사막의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괜찮은 채석장을 발굴했군요.
잠깐만요. 소라카 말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그만, 오케이.
바위도 때론 예측하기 어려운 법이죠.
던리어.
평타를 치지마. 이 구도는 내가 이겨. 네가 아무리 평타를 열심히 갈겨도.
자, 됐고요.
어.
주도권 가져와야지. 근데 저기 와디에 누가 해놨냐?
많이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
아주 착하네. 리필할 차례.
이번 라인을 잘 푸시해야지. 키-, 킨드레드 이제 너 그거 라인 푸시 잘해야 된다. 이제 이번에 바이게 타임 하려면 너 라인 푸시 쫙 해주고.
예.
어, 좋아요.
top 주도권을 활용한 정글 찾기. 게임의 기여.
보통 여기 티어 애들은 그 표식 뜨면 죽어라 올 테니까.
리신 발견.
물러서라고 했을 텐데!
레넥톤 픽의 이유. 상대 정글 찾기. 들어갔는데 미친 새끼가?
간다 간다.
나도 일단 가봄. 아 근데 이거 나 대포 못 참는데?
조금만 볼 수 있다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문제 없어요. 좋았어! 이건 또 다른 시험인가요?
그냥 bottom 싸우거든요? 환기시키려면 우리가 킬 내야 돼.
이거 아 근데 이거 안 되겠다.
나 내려가는 중. 아트도 옴, 아트도 옴.
이거 먹어.
이렇게 갔다.
아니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를 왜 바로 못 녹였대? 와씨.
어, 어, 나 가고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올바른 도구는 배움의 지름길이지.
걸렸다.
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한데 엮인 것이죠.
이거 바로 아래 아랫바위게 뜰라나?
아, 나 미니언을 너무 못 먹는데 이러면? 나 라인 조지고 갔는데? 아니,
가만히 있는 게 때로 전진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죠.
아 근데 저 새끼 좀 약간 또라이다.
나 라인 망함. 아, 나 한 웨이브 경험치 통째로 못 먹었다.
어찌됐든 난 여기서 또 무언가를 배울 거라고요.
라인 홀딩하고 싶은데 안 된다. 아씨.
우와, 내가 뭘 한 거지?
아 뭔가 오, 이번 판 느낌이 싸하다. 이제 슬슬 질 때 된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정?
어.
일단 bottom이 좀 혐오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아 일단 제, 제 멘탈이 일단 나가 있어서.
절 쓰러뜨리려고요. 당신 혼자선 택도 없어요.
아이, 아이 자식아.
여기
아씨. Bottom 근데 집 안 갈 것 같은데 쟤네들?
참새는 바람을 향해 날개짓을 했죠.
음? 리신 top 쪽?
아, 라인 또 걸쳐놨다. 개자식 진짜.
아까 갔어야 됐는데
마침 하나 갖고 싶었는데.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와드 박아놨나 보네. 음, 라인 대포 안 타겠다.
아, 리신 그대로 있나?
너랑 내가 좀 캐리하는 구도 만들어야겠다 내가.
오케이.
근데 너 한 번 이기면 계속 아트 계속 딸 수 있겠어?
할 수 있긴 함. 나 애초에 일 대일 지진 않는데. 어, 리신 때문에 집 간 거라 먼저. 아, 계속 있네? <clears throat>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또 라인을 못 치거든요. 이러면 제가 계속 불리할 수밖에 없어.
너, 너 사리면 돼 지금.
예.
욕 먹었으니까.
바위를 면전에 대령해드리죠.
사람 아닌 애들 좀 사람처럼 만들어주고 올게. 아 근데 bottom bottom 지랄하네 저거.
예. 리신 위쪽인 것 같은데.
내가 블루 혼자 먹어야겠다.
좋아!
근데 쓰레쉬라서 저건 안 될 것 같고.
이 세상은 나의 빛이에요. 저 바위들을 지나서 능력을 엮어내겠어요.
어,
아 mana가 안 된다.
앞을 탔고. 와, 채찍이야?
아 좀 손해봤다. 어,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내려가는 중.
아유.
아이고, 내가 다시 올라가.
아니 그걸, 그거를 왜 먹으려고 하는 거야 도대체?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그 씨, 뻔히 아래, 아래 카정했으면
이 모든 게 결국 절 고향으로 인도해줄 거라 믿어요. 물러서라고 했을 텐데!
그러다 뒤져. 어, 이- 리신만 안 오면 이거 딴다.
리신 왔나?
이젠 날 막을 수 없어요.
리신 왔나? 아, 왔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돼!
아, 씨. 아, 잘해줬는데. 아, 이걸 이렇게 따이네. 내 블루. 크, 소라카 아깝다.
정글에게 주먹이 마렵거든요.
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새끼 봐주다 경험치 놓치고
이곳의 바위들은 정말
적이
이 새끼 보여.
아, 천천히 해야지 뭐. 아, 근데 저거 저 일부러 박는 거 같은데? 뭐지? 패작인데 패작?
bottom은 약간 범죄긴 하네. 카이사 삼 킬?
두 눈은 지평선이에요.
bottom 없는 애들이라고 치고
칼타는 겠지. 기다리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
그거밖에 안 돼?
길을 잘못 드셨군!
어씨, 뒤질 뻔.
한 군데 오래 머무를 필요는 없어요.
너 죽는다고 일신 있다?
에? 우리 킨드가 죽을 것 같죠? 아, 킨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뭐였다잖아. 나 그래, 막 이름도 뭐냐, 뭐, 뭐, 경험치도 개자식아.
야, 대단하다 저거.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기가 없는 양떼와 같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래 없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물러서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시팅 받아봤자야 벌레 아트 새끼야. 안 된다고 애초부터. 그릇이 달라요.
어, 더워. 요즘 왜 이렇게 날씨가 덥냐?
네, 일교차 진짜 개심하긴 함 진짜.
다음엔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일단 뭐 열심히 해보고 싶어도 저런 원딜로 만나면 약간 좀 하고 싶지가 않냐 열심히.
와, 바위잖아. 여기도
bottom 오 데스면은 사실 게임이 져, 진 거긴 해요 근데.
저 일부러 던지는 것 같아서 얘네들.
어.
음,
bottom 십 분에 오 데스는 일부러 던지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어, 어, 지랄한다. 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그냥 걸어갔어?
정말 놀라운 바...
아, 그냥 걸어갔습니다.
와, 저거 씨.
한 번에 못 맞추면 또 던지면
자기가 그 이동기가 없다는 걸 인지하지 못한, <laughs> 못하는 듯한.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라죠. 좋았어! 책임이에요.
뭐지? 자아성태 중인가? 우리 진?
뭐지? 킨드 갑자기 풀을 썼는데?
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엮어낸답니다.
그럼 결국 죽겠다. 근데 킬 따라하고 싶지만.
아트 몰아! 죽여버려! 형 잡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오씨, 킬 못 먹을 뻔? 오씨. 놀랐넹.
집처럼 포근한 사막의 온기가 날 부르네요. 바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아이, 밑반찬 남기지 마.
또 죽나?
어? 밑반찬이 아니었네?
아니겠지?
main, main dish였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내가 남겨야겠다.
또 사망?
여기서 필요한 건 다 배운 것 같군.
음, mana가 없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런 판도 캐리 가능한데. 아, 저 던지는 것만 아니면 어떡해.
참 흥미로운 패턴이네요.
제압 하나씩만 따 먹으면 성장해가지고. 지금은 못 이기거든? 근데 조금만 성장 시간 벌린 다음에 하나하나 먹으면 할만한데.
그냥 또 소라카가 여기 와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오히려 좋아. bottom에 가있으면 쟤 던질 듯.
오케이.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에 있는 거죠.
빠질 수 있냐?
아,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빠르다, 쓰레쉬.
바위 술사를 만만하게 봐선 안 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행복 버튼 할까요, 형님?
내가 악몽을 선사할
아씨. 아. 아, 더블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 행복 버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오케이.
그래, 끝내자. 어.
아. Bottom 십 데스는 그 누가 와도 못 이겨요.
아, 저거 먹었으면 뒤집었다 근데. 아, 계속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 한 번 먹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내가 다 먹으면 게임 이긴다. 근데 찬성 눌름.
인정? 우리 진이 두꺼비한테 궁을 쏴대기 시작했거든요, 형. <laughs> 이 미친 새끼가. <laughs>
이 어둠 탈리아가 네 명의 그 딜링을 할 수 있어. 네 명 목에.
아직 여기 있다고요?
와, 이십 분에.
아니면 이거 어차피 진 거 너랑 나랑 같이 한 명씩 잘라볼까? 일 코어만 나 더 뽑고.
오케이, 한번, 한번 다녀볼까.
제가 처리하죠.
난 이거. 오, 나이스. 이거 이거 이렇게 아래 거까지
이거 아래, 아래 거까지, 아래 거까지.
내 임무를 마쳐야 해.
해보자 해보자.
나 더블 삼 초.
아,
아, 랜턴.
적은 전설적
막혔어요. <laughs>
<laughs> 랜턴 생각 못했고.
아, 개빡치네 저거. 일단 피 치감 저거 하나 가야겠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초, 초큼 가능성 봤는데 이거 근데 너랑 나 너랑 나랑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가능성을 봤다고요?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계속 너랑 나랑 같이 다녀야 돼 대신.
오케이.
내가 킬만 저거 다 빨아먹으면 너가 탱 역할 해주고 내가 딜링 역할 해주면 너가 스턴 넣을
앞으로 전진하는
오케이.
때마다 한 명씩 자를 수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깝다. 아, 저것도 딸 수 있었는데.
우리 진이 궁을 쓴 건지. 나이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비싼 게 아닌데.
응답해야만 해.
너도 나중에 꼭 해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아쉬운데 너무.
적은 전설적.
괜찮아. 계속 빨아먹으면 돼 이렇게.
어?
아, 쟤네들 저거, 아, 오리아나 저 빨아먹었어야 되는데.
적은 전설.
안 죽어 미친 새끼가! 원딜도 못 죽여!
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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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봐보자. 어차피 이십 분이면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보자.
아무리 움직여도 내 발은 이 대지에 결속되어 있어요. 후회는 아무리 빨리 해도 늦다는 말씀.
모래 빨리 가고 극딜로 가야겠다. 네, 진짜 리얼 리얼 가능성 있음.
하늘의 실을 꿰듯 정교하게.
야, top, top 한번 가볼까?
돌려지니까 기분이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저희 슈퍼미니언이 와드를 역할을 제대로 했거든요 방금.
저 앞에 가죠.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기 마련이죠.
우리 여기 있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턴. 어? 서렌. <laughs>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희 쓰레쉬조차 녹이지 못하는 걸요.
아, 근데 쓰레쉬는 쓰레쉬는 원래 못 녹여.
쓰레쉬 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새끼 탱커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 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장을
이 새끼 일단 신났네. 가자, 중력아.
오케이 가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픈데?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했습니다.
우리 진이 드디어 이제 아투큐 사정거리에서 궁을 뽑기 시작하거든요.
뒤에 쓰레쉬 올 텐데. 쓰레쉬. 쓰레쉬 안 오나?
어.
트리플 킬.
세방 컷 당함.
이 땅엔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제발. 개자석들아 <laughs> 그만 때려.
아, 나 쓴 걸었는데, 아, 안 돼.
아, 개벌레 새끼들. 이걸 어떻게.
아, 근데 진짜 리신 뽑고, 근데, 킹도 후픽 뽑았을 때 질 것 같았긴 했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지냐고. 아니 아,
어.
이렇게 보이트로 빨리 신고해야지. 상대방에게 일부러 죽어주며 팀이 딜량 보자고? 아니, 딜량 봐서 뭐하냐. 내가 요즘 일 등일 텐데. 어? 으이씨.